안녕하세요, 로렘입숨입니다. 와일드리프트 이 점 사 C tier표 소개합니다. 이번에 패치사항이 적어서 거의 대부분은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달라진 점이 있어요. 우선 바론 라인입니다. 피오라 리븐을 조금 더 높게 평가했습니다. 리븐 같은 경우는 최근에 대회에서 평가된 모습들도 있고 정글러로서 아주 좋은 모습을 보이긴 하지만 top으로서도 케이티의 top laner나 티원의 top laner 같이 유명한 구단 프로 선수들이 활용하는 모습들이 있어요. 올라프 같은 챔피언들은 일 tier 라인에 선정되었고요. 아칼리 지난번에 영 tier로 선정되었다가 tier로 내렸고요. 그 다음에 여러 챔피언들이 아래 그대로 있습니다. 정글 라인입니다. 정글 리븐을 이전에 없었다가 정글 리븐을 영 tier로 선정했어요. 우선 재키 선수가 비에프지 팀에서 아주 높은 활약을 보여줬었는데 돈을 어디서 끌어다 모았는지 모를 정도로 정말 정글로 리븐을 선택했을 때 엄청난 farming력과 수급력 그리고 carry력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 리븐을 연구한다면 여러분들이 랭킹전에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 이 점 사 C 패치에서 nerf받은 렝가를 조금 한 tier 낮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렝가가 살아있어도 이제는 편하게 골라가지는 않는 느낌이 있어요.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카직스가 범용성을 가지지 않나 생각도 들기도 하고, 그 다음에 리신은 여전히 좋기도 하고요. 그리고 바이랑 아무무 챔피언들도 아직 있고요. 바이는 확실히 영 tier 같은 일 tier예요. 실제 선수들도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일반 랭크 게임에서도 모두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처음 정글을 한다고 했을 때 바이가 정말 편한 pick이 될 수 있죠. 판테온도 잘 활용하기에 따라서 충분히 좋은 pick이긴 하지만 그래도 아직은 좀 애매한 구석이 없잖아 있긴 해요. nerf된 람머스는 삼 tier에 그대로 있고요. 누누는 좀 변동 없이 이 tier로 선정해왔습니다. mid라인입니다. mid라인에서 이렐리아와 제드를 똑같이 영 tier로 선정했고요. 제드는 진짜 ban도 많이 됐죠. 그만큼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이렐리아와 함께 오 레벨까지 버티고 게임을 carry한 능력, 터트리는 능력이 무지막지하기 때문에 영 tier에 선정했습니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제는 일 tier로 내려갈 수도 있을 잠재력이 있긴 한데 근데 nerf가 안 당했어요. 브랜드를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신다면은 이게 한타를 안정적으로 하는 싸움에서는 미친 듯한 퍼포먼스를 보이는데 그걸 함께 팀원들도 이해해서 한타를 한다면은 영 tier의 활약을 충분히 끌어낼 수 있다고 봅니다. 아리 같은 경우는 영 tier로 선정할지 고민을 많이 하긴 했는데 일 tier로 그대로 뒀고요. 아직은 조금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긴 하죠. 그 이외에 여러 챔피언들은 이, 삼 tier에 그대로 선정했습니다. 원거리 딜러의 tier표를 조금 바꿨는데 진짜 영 tier급이라고 생각하는 챔피언들과 그것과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챔피언들을 일 tier로 조금 낮게 평가했어요. 바루스, 코르키에 이어서 이번에 buff된 루시안과 자야 그리고 카이사까지 영 tier에 선정했습니다. 자야 같은 경우는 자야 라칸이 함께 했을 때 퍼포먼스가 극대화된다고 보긴 하고요. 라칸이 없다라고 하면 솔직히 좀 일 tier급과 비슷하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카이사도 룰루나 나미 같은 한타형, 그 다음에 향로를 줄 수 있는 서포터가 함께 한다고 했을 때 좋을 것 같고요. 라칸도 마찬가지죠.
베인 같은 경우는 잘하는 유저들도 있긴 하지만 솔직히 자야 같은 챔피언이라던가 카이사 같은 챔피언들이 라인전에서 압박을 한다면 저렙 단계에서는 솔직히 좀 라인전을 이기기 힘들죠. 직스도 솔직히 좀 좋긴 한데 사실 직스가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진짜 지극히 좀 의견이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상황도 많이 갈리고 그렇기 때문에 직스는 아직은 조금 낮게 보고 있습니다. 서포터 라인이고요. 서포터 라인은 별다른 변동 없이 그대로 비슷하게 선정이 되었습니다. 확실히 라칸, 룰루, 나미가 진짜 깡패이긴 한데 라칸 같은 경우는 조금 조건부 성향이 있긴 해요. 솔직히 조금 숙련도도 따라야 되고 컨트롤이 좋다라는 전제가 깔리긴 하는데 나미랑 룰루는 좀 원거리에서 견제할 수 있어서 특히나 좀 장점이 있어 보이고요. 갈리오는 여전히 뭐 카갈이라던가 이런 조합들과 함께 했을 때 좀 든든한 모습이 보이죠. 팀원들을 한 번에 구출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아주 돋보이는 챔피언입니다. 그 다음에 알리스타는 많은 분들이 쉽게 사용하는 챔피언이긴 하지만 조금 더 능력이 부족하긴 하고요. 그보다는 조금 더 레오나가 조금 더 견제 요소가 확실하지 않나 생각도 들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어표 간단하게 만나봤고요. 다음에 이어지는 영상은 와일드리프트 영상 이어질 테니까 여러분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뵙겠습니다.